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상세 페이지 이미지 하나 만드는데 생각보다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든다는 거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예전엔 제품 이미지 하나 만들려면 촬영 스튜디오 예약하고 모델 섭외하고 포토그래퍼까지 불러야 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이 과정을 AI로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온라인 판매자분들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AI 활용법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커피 몇 잔 값으로 AI로 만든 모델에게 내 제품을 사용하게 만들고 바로 상세 페이지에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제품을 하나 골라볼게요. 도매꾹 베스트 상품 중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패딩 목도리가 좋겠네요. 이 상세 페이지나 썸네일을 그대로 사용하면 아이템 위너로 묶일 수 있고 나중에 저작권 이슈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모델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패딩 목도리를 캡처해 주세요. 그리고 핀터레스트로 이동합니다. 패딩 목도리는 보통 추운 겨울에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겨울 여성 모델 이미지를 찾아볼게요. 이런 느낌이 마음에 든다 하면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비슷한 이미지들을 또 보여줍니다. 이미지를 정하셨다면 프롬프트를 작성해야겠죠? 챗GPT에게 레퍼런스 이미지를 넣고 프롬프트를 작성해 달라고 합니다. 그대로 복사해서 Whisk AI에 넣고 처음에는 피사체, 장면, 스타일에 레퍼런스 이미지를 다 넣어줄게요. GPT님께서 작성해주신 프롬프트를 입력한 뒤 잠시 기다려 볼게요. 너무 똑같은 느낌의 모델이 나왔어요. 조금 다른 느낌의 모델을 새로 만들기 위해 레퍼런스 이미지는 삭제하고 프롬프트만 입력해 볼게요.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이 이미지를 저장해 주세요. Whisk AI에서도 영상을 만들 수 있지만 그 영상은 저번 시간에 만들어 봤으니 오늘은 다른 툴을 사용해 볼게요. 오늘은 Adobe Firefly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툴인지 결제 전에 사용해 봐야겠죠?
회원가입을 하시면 프리미엄 기능은 10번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 이메일을 사용하시면 계속해서 10번씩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 달 뒤에는 크레딧이 다시 충전됩니다. 파이어플라이를 추천하는 이유는 비싼 나노바나나 프로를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구글 제미나이는 월 29,000원을 결제해야 나노바나나 프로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물론 이미 제미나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파이어플라이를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는 월 13,200원만으로 이미지랑 영상까지 충분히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셀러분들이나 처음 AI 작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파이어플라이가 훨씬 부담이 적은 선택이에요. 파이어플라이에 들어가셔서 생성하기에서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미나이 3 나노바나나 프로를 선택해주세요. 내가 팔 제품과 내가 만든 모델 이미지를 넣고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대충 적었더니 목도리가 변형됐네요. 변형 없이 만들어줘 라고만 적어도 되겠지만 확실하게 하기 위해 레퍼런스 이미지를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오, 이번엔 변형 없이 아주 잘 나왔네요. 저장해주세요. 이제 상세 페이지에 넣을 후킹 영상도 만들어 볼게요. GIF나 후킹 영상을 넣으면 전환율이 확 올라가잖아요. 생성하기에서 비디오 생성 버튼을 누르고 빨리 결과물을 보고 싶으니 Veo 3.1 Fast로 설정하고 해상도는 중요하지 않으니 720, 길이는 짧게 6초, 오디오 없이 만들어 볼게요. 프롬프트는 이번에도 대충 넣어보겠습니다.
영상이 안 나왔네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1분 만에 영상이 완성됩니다. 추운데 목도리 덕분에 하나도 안 추워 보이는 <laughs> 짧은 영상이 완성됐어요. 참 쉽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